핸드폰에서 이렇게 이제 일단 제작을 해가지고 요 그림을 주식창 유튜브 창 메인 창에다가 뒤에 올려놓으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핸드폰에서 글씨를 써가지고 이렇게 지금 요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이제 일단은 여기 이렇게 해놓고 저장이 컴퓨터에 다운로드, 여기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칸에 가면 픽셀이라고 여기 해놓은 거 있어요. 여기 와 있죠. 그러면 요 지금 그림판에 와 있는 것은 크기를 조정하려고 와 있거든요. 그러면 이따가 요거는 보고요. 자, 유튜브 제 채널에 들어가서 바꾸는 방법을 이제 알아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 채널에 이제 들어가 봅니다. 유튜브 채널에 지금 내가 바꿔놨는데 조금 뭐가 좀 어색해요, 이게.
이제 됐습니다. 인봉으로 보는 거,
그래서 핸드폰에서 보면은 여기서 이만큼밖에 안 나와요.
인봉으로 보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지금 여기 바닥 지난 1월 5일, 5일 정도에서 제가 볼 때는 여기에서 이제 한번 내려왔거든요.
적게 이만큼. 그래서 이제 또 데스크탑에서 볼 때는 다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 이것을 올리면서 아, 이거 사람들이 좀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알아놔야 되겠다.
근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로 올라갈 줄 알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다시 이제
여기서 안 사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도 내려오다.
그것을 이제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올리기는 쉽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 채널에서 보면 이제 채널 맞춤 채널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보면 여기 맞춤 채널에서 여기 브랜딩 한 데가 있습니다. 브랜딩. 채널 맞춤 채널에서 여기 브랜딩 하는 데 있죠. 브랜딩 여기에서 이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변경을 해야 되는데, 예, 여기 써졌어요. 모든 기기에 최적화된 이미지 표시되도록 2048 곱하기 1152 픽셀 이상 6메가바이트 이하의 이미지를 사용하세요. 그래가지고 아까 이 부분에서 계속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할까 그랬는데 조금 알기는 알았어요. 근데 예, 몇 번 해가지고 이제 실행을 해갖고 지금 보여지는 그 화면이거든요. 근데 이제 글씨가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조금 나와가지고 세 가지 패턴으로 데스크탑, 그 다음에 태블릿, 그 다음에 여기 핸드폰 그렇게 보는 데서 최적화가 되게 하려면 해야 되는데 약간 여기서는 데스크탑에서 다 보였는데 모바일에서는 요것밖에 안 보이니까 그걸 지금 제작하려고 지금 다시 왔거든요. 그리고 그걸 이제 여기다 갖다 놨어요. 여기다가 아까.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연 것이 요 그림을 열었던 것이 내가 왜 어떻게 열었냐면요. 요거 PC 화면에서 아까 요 뒤로 가고 요 PC 화면에서 요걸 픽셀 있죠. 요거 위에 아까 처음에 핸드폰에서 갖고 올 때 여기 저장된 것을 이렇게 뒤로 누르면 속성을 눌러봅니다. 이 밑에 속성을 누르면 아까 그림판이 안 돼 있었어요. 그림판으로 안 되고 요걸로 돼 있어서 사진으로 돼 있는데 내가 이제 그걸 픽셀을 조정하기 위해서 여기 그림판으로 변경을 했거든요. 요 그림판으로. 그래 확인을 누르고 이제 그렇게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적용을 누르면 이와 같이 픽셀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이제 그림판 화면으로 돌아갔습니다. 거기서 이제 크기 여기에서 요 화면에서 크기 조정을 해야 돼요. 크기 조정. 크기 조정을 하면 지금 백분율이 있고 픽셀이 있죠. 자, 요 숫자를 고쳐 넣어 봅시다. 1024에 1024에 700, 576, 6 요걸로 해봅시다. 요걸로. 자, 거기다가 그림판에서 이제 다시 이제 적어 봅시다. 아까 한 거 다시 반복합니다. 크기 조정해서 픽셀에서 가로 세로 비율 안 하고 1024, 1024 곱하기 576, 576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확인해 봅시다. 자, 확인을 하면 또 이렇게 조금 옆으로 퍼지네요. 그렇죠? 그러면 옆으로 퍼졌으니까 크기 조정을 좀 다시 해봅시다. 1026에서 500, 한 700 정도 해봅시다. 700 픽셀로. 그러면 조금 밑으로 보이죠? 그래도 이제 조금 이상하니까 이걸 크기 조정을 600으로 해봅시다. 가로 세로 비율이 1100, 600에서 1024, 1024 이렇게 해서 보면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적당합니다. 그러면 이걸 저장할 때 파일에서 저장할 때 다른 이름으로 해가지고 JPG 그림으로 이렇게 넣어봅니다. 넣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JPG로 해서 이제 고쳐집니다. 저장했습니다. 바꾸라니까 바꿔봅시다. 자, 바꾸라고 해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끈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했던 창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창. 자, 브랜딩 했던 창 로그인이 다 꺼졌네요. 로그인이 왜 꺼졌을까? 또 다른 창으로 갔다 와 보니까 이게 불편합니다.
로그인 창이 꺼졌어요. 또 자, 로그인 창이 나왔네요. 로그인 창이 다른 창이었습니다. 자, 채널 맞춤에서 여기 채널 맞춤에서 이렇게 누르고 보면 브랜딩 창이 나옵니다. 브랜딩 창, 브랜딩 창에서 변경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픽셀 고쳐놓은 것을 누르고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제 좀 나왔습니다. 이제 이 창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나왔죠. 아까 그 고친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지금 제일 모든 기기에 표시 가능하다고 나왔죠. 이제 여기서는 아까 내가 저장해서 그러지 여기서는 창을 못 고쳐요. 내가 애초에 이 사이즈를 보고 했기 때문에 모든 기기에 이렇게 보입니다. 어떤 핸드폰이나 데스크탑이나 텔레비에서도 전부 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스크탑, 그러니까 여러분이 컴퓨터를 보시면 컴퓨터는 요 위에 있는 일본 부분, 요 중국에 있는 중국 부분, 자, 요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제 아셨죠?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 이제 테레비, TV에서 볼 때는 전체 화면 요렇게 보입니다. 이 아까 제작해 놨던 것이요. 이제 알겠죠? JPG에서 근데 여기 원래 써놓은 것은 2560에서 1440이라고 아까 이렇게 고쳤는데 그것을 고치면 안 되고 핸드폰에서 이제 바로 했던 것을 JPG로 했던 것으로 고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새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그 이름으로 저장해야 됩니다. 아까 거기 부분이 어떻게 됐는가 이제 완료해 놓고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되면 핸드폰에서도 이렇게 보입니다. 아까 핸드폰에서는 이렇게 안 보였죠. 작게 보였죠. 요거 잘려서 보였어요. 요렇게 해서 요만큼이 보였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다시 넣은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기기에 핸드폰에서도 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 창에 유튜브 하신 분들 지금 구독자분들도 다 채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영상을 먼저 카메라 촬영해 가지고 만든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요 방식대로 하면 바로 이제 완료를 눌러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여기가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제 게시라고 있죠. 오른쪽에 요 게시를 눌러야 됩니다. 게시. 그러면 이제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채널 창에 가봅시다. 자, 유튜브 채널 창에 가서 자 보면은 자 이제 이렇게 보면 자 이제 아까하고 틀리죠. 아까 전에 화면은 그 틀렸죠. 근데 이제 이렇게 나왔죠. 주식 새롭게 보는 주식 차트 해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메뉴 뒤에 메인 화면은 여기가 그 창이 됩니다. 이 창이 자기 그리고 근데 자기가 이제 요것도 이제 다른 얘기를 여기다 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아까 그대로 촬영을 한 다음에 어떤 사진도 좋습니다. 여기다 딱 쳐놓으면 또 이 배경 사진을 가끔가다 한 번씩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배경 사진 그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